여호수아 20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 찾았으면 아멘. 다 같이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게데스와 에브라임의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른 아침에 주의 은혜를 사모하여 나왔습니다. 간밤에 단잠 허락하시고 하루를 시작함에 앞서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하루를 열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과 함께하여 하루를 열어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도피성의 위치가 나옵니다. 도피성은 모두 6개입니다. 요단강을 중심으로 도피성이 나누어지는데 모세 살아있을 때 요단강을 건너지 않은 지파가 두 지파 반이 있어요. 그래서 이들은 요단강을 건너지 않겠습니다 하니까 모세가 그런데 알았다. 이 땅은 주겠는데 전쟁에는 참여해라. 그래서 이 두 지파 반도 20세 이상의 남자들은 전쟁에 참여를 합니다. 그 전쟁을 다 끝난 다음에 돌아와요. 1단계에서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건너지 않았던 두 지파 반을 위해서 여기에 도피성이 3개, 그 다음에 요단강을 건넌 7지파를 위해서 그 다음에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도피성을 3개 만들어서 도합 6개를 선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 도피성은 레위인들이 거주하는 곳으로 지정돼요. 그 유다 지파와 각각 지파가 있는데 그 중에 레위인들이 곳곳에 거하잖아요. 레위인들이 있는 곳 바로 거기를 지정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 7절과 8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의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아멘. 당연히 우리가 동쪽에는 두 지파 반이니까 당연히 전체 세 지파 쪽에서 한 지파당 하나씩 도피성이 이루어져. 루벤 그리고 갓, 므낫세 지파 중에서 이들은 건너지 않았으니까 세 지파가 동쪽에 남으니까 한 지파에 하나씩 도피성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동쪽으로 건넜던 그들을 위해서는 우리 아들 납달리, 그 다음에 유다, 그리고 헤브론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던 에브라임 등에서 세 개가 이루어져요. 도피성의 이름을 잘 보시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있어요. 동쪽에는 골란, 길르앗 라못, 베셀. 요단강을 건너서 이 서쪽에는 게데스, 세겜, 헤브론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잘 보세요. 게데스, 바로 우리가 알다시피 납달리의 산지 게데스예요. 이 게데스의 뜻이 뭐냐면 구분한다, 이런 구별한다는 뜻입니다. 아, 이름 자체가 구분되는 거구나. 여기는 하나님의 땅으로 구분되어서 우리의 영역이, 사람의 피해 영역이 미치지 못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납달리 산지가 게데스예요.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은 어깨에 짐을 진다 이런 뜻입니다. 어깨에 짐을 진다는 뜻이고, 그리고 알다시피 우리가 유다 지파에 길르앗 라못이 있는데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43km 떨어진 곳인데 헤브론이라고 그래요. 이 헤브론은 연합하고 동맹하고 교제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동쪽에 보게 되면 요단강을 건너지 않았던 우리가 두 지파 반을 위해서 여기 도피성이 생기던데 루벤 지파의 땅이 베셀입니다. 베셀은 바로 요새라는 뜻이에요. 철옹성 같은 요새 이런 뜻이고, 갓 지파 땅은 길르앗 라못인데 언덕이나 고지예요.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땅은 골란입니다. 이 골란은 기쁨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동쪽의 모든 세 지파가 얻었던 땅 중에 도피성을 삼았던 것은 전쟁과 관련이 있는 거야. 요새이기도 하고 높아야 되며 기쁨과 승리를 통한 기쁨, 그래서 전쟁에 관련된 땅을 그들에게 허락하시고, 그리고 요 세 지파 땅에서는 구별되며 그리고 구분하며 연합하며 뜻을 이루는 그 땅을 주님이 허락해 주셨어요.
이렇게 요단강 동쪽과 서쪽 모든 것에 도피성이 6개가 생겼습니다. 왜 생겼을까요? 도피성을 우리가 볼 때 이스라엘 자체가 크지 않은 땅이거든요. 작은 땅이니까 인구도 우리가 알다시피 200만이 좀 넘는단 말이에요. 오늘날 인구 따져봐야 뭐 2천만 명이 되지 않는 그런 작은 나라에 도피성이 뭐 많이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곳곳에 도피성을 두었어요. 왜 두었냔 말이에요. 그냥 자, 동쪽에 하나, 서쪽에 하나. 왜냐면 부지 중에 살인한 자는 많지 않아요. 부지 중에 내가 뭐 나무를 캐다가 도끼 자루가 빠져서 이거 100만 명 중에 한 명 나올까 말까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이 도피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레위 지파들이 거하는 그 땅에 가서 얘기를 해야 되고 장로를 만나야 되고 내가 이런 사정이 이 사람이 거하게 되면 그 사람 때문에 우리가 식량도 줘야 되고 그 사람을 잘 수 있는 공간도 줘야 되고 이런 거 다 그 소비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일 만한 그 경우가 흔치 않은 거예요. 그렇다면 그냥 동쪽에 하나 서쪽에 하나를 요단강을 중심으로 만들어도 충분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세 개, 세 개, 아주 가까운 곳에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6개를 만들었습니다. 왜 하나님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인 자는 많지 않을 텐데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을까요? 그러니까 이유가 여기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9절을 보세요. 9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보세요. 모든 자손과 거류하는 모든 사람, 모든 자손, 거류하는 모든 사람이니까 거기에는 그냥 한번 왔다가 거류하게 되어 있는데 같이 나가서 친구들이 같이 나가서 우리 같이 나무나 패러 가자 해서 내가 힘 좀 보탤게 하다가 힘쓰다가 부지 중에 죽인 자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일 만한 사건이 이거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흔한 일이 아니에요. 아주 극단적인 일로서 이거는 1년에 몇 건 나올까 말까 이런 사건이에요. 부지 중에 사람을 어떻게 죽이겠어요, 내가. 그냥 생각도 안 했는데. 그리고 오늘날처럼 사회가 복잡다양해서 내가 걷는데 건물에서 갑자기 무너져가지고 툭 떨어져 죽었다든가, 아니면 내가 걷고 있는데 차가 그냥 돌발 돌발로 발진해가지고 나를 툭 친다든가 그러면 흔하지만, 옛날 보세요. 지금 3000년 4000년 전에 보란 말이에요. 부지 중에 일어날 사건이 몇 개나 돼 있겠어요? 도로가 나 있는 것도 아니고 건물이 높은 것은 뭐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기껏 부지 중에 해봐야 나무 패는 거 계속 예로 들었잖아요. 나무를 패다가 도끼 자루가 빠져서 내가 쾅 치는데 엉성하게 만들어진 게 도끼 자루가 휘 앞으로 가서 사람을 죽이게 된 경우에는 이렇게 알아. 1년에 몇 건이나 나오겠어요? 그게 아주 흔한 거예요. 그 흔한 것 때문에 하나님은 죽지 않, 그 흔한 사건 1년에 한두 건 아니면 10년에 한두 건 나오는 사건이라 할지라도 혹시 그가 그 한 사람이 억울하게 죽지 않도록 모든 곳에 도피성을 세우라고 했던 것입니다. 모든 자손을 위해, 모든 사람을 위해 곳곳에 도피성을 세우라는 거예요. 누구나 가까운 곳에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누구나 가까운 곳에 문을 두드릴 수 있도록 곳곳에 도피성을 두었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이 도피성이 왜 그렇다면 현재 무슨 의미 있느냐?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며 마음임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도피성은 존재해요. 성경의 인물들은 그 피난처로 인해서 안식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시편 46편 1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다윗의 고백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도피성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실수해서, 내가 허물이 있어서, 내가 실수해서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피하면 하나님은 내게 힘을 더하시고, 하나님은 환난 중에 나를 보호하시며 하나님 나를 일으켜 세우시며 은혜를 더하신다라고 했습니다. 더구나 시편 기자는 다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편 91편 9절과 10절이에요. 시작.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아멘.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예요. 하나님께 피하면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해요. 재앙이 내 장막에, 내 가정에, 내 가문에 가까이 오지 못한단 말입니다. 하나님께 피하게 되면 화도 떠나게 되고 재앙도 떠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단 말입니다. 영원한 피난처는 우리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 우리 주위에 가까이 계신단 말이에요. 언제나 쉽게 찾을 수 있다. 이 도피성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니까 언제나 쉽게 실수하거나 넘어지거든 하나님께 쉽게 피하라는 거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란 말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셔서 하나님을 찾다가 지쳐가지고 넘어지게 만드는 분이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 우리 주위에 가까이 계세요. 여러분의 가까이 계십니다. 여러분 마음에 계신 거야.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신 거야. 우리 마음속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여러분들 실수하고 넘어지고 여러분들 죄 때문에 넘어졌던 넘어진다 할 때 하나님께 우선 피하게 되면 하나님은 화가 미치지 못하고 재앙이 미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기회를 허락하시며 다시 일어날 기회를 허락하시며 은혜를 허락하시며 회개의 역사를 허락하시며 하나님의 돌이키게 하시며 이렇게 세워주신다 이런 말이야. 도피성은 하나님이 우리 가까이 만들어놨어요. 비록 내가 실수한 거야. 근데 하나님께 피하게 되면 하나님이 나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야. 시편 121편 1절과 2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가까이 계신 그분을 바라보는 거예요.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왜요? 그분은 내 가까이 계셔. 내 가까이. 도피성과 같은 그분은 아주 가까이 계십니다. 내가 쉽게 찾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퀴즈를 내거나 어려운 수학 문제를 내고 요즘에 우리나라 시끄러운 것처럼 킬러 문항을 내가지고 교과서에 나오지 않았던 문제를 풀 거냐 말 거냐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 사이 가까이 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가까이 계세요. 그래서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며 위로하시며 힘을 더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되십니다. 화가 미치지 못하게 하십니다. 재앙이 가정의 공동체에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가까이 계신 하나님께 피해야 돼요. 도피성에 피해야, 엄한 곳에 피하면 죽어요. 하나님이 지정한 도피성에 피해야 살아요. 근데 엄한 곳에 내가 친구 집에 피하거나 이거 어떻게 하지? 그래서 집에 피하면 바로 죽습니다. 구약 율법에 따라 그는 죽어요. 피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피는 피로 갚아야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지정한 바로 그곳 도피성에 들어가야 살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피해야 삽니다. 물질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며 화가 미치지 못하게 하시며 재앙이 넘어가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하나님을 사랑했던 믿음의 사도들, 믿음의 사람들은 늘상 그 일에 최선을 다한 거예요. 무엇에 최선을 다할까요? 바로 이거예요. 야고보 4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들의 삶, 믿음의 사람들은 능력을 받고 불이 임하고 그 맞습니다. 방언을 하고 맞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들이 가장 힘썼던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불이 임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방언이 나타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능력이 일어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주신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에요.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말고 그 무엇 때문에, 그 세상 어떤 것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그러면 그분이 나의 피난처가 되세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가 되신단 말이에요. 그분이 나의 피난처가 되셔서 우리에게 기회를 허락하시고, 내가 넘어졌어요. 내가 부지중에 실수했습니다. 내가 마음 아파하고 있어요. 내가 모든 것 때문에, 나의 허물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으면 하나님은 나에게 기회를 허락하시고 도움을 허락하시며 화가 미치지 못하게 하시며 재앙이 넘어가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을 믿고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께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을 가까이, 어려움이 당할수록 하나님을 바라보고 문제가 생길수록 주를 의지하는 믿음의 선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께 피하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넘쳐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